내 사랑하는 자녀야, 나는 시간과 공간의 장벽을 초월하는 목소리로 너에게 다가간다. 이는 모든 인간의 마음에 울려 퍼지는 영원한 메아리와 같다. 이 목소리는 한계를 무시하고 내 존재의 깊은 곳까지 닿으며 감정의 경계를 넘어 너의 영혼의 본질과 하나가 된다. 이는 사랑과 지혜의 샘에서 솟아나는 메시지이다. 이제 내 말을 귀 기울여 들어라. 내가 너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있다. 처음부터 나는 너 곁에 있었고 너의 모든 발걸음을 함께하며 네가 흘린 눈물을 보고 너의 모든 성취에 미소 지었다. 너를 내 모습대로 주에 깊게 빚은 이는 바로 나이며 너에게 생명의 순수함과 내 신성한 본질의 불꽃을 불어넣었다. 너의 모든 모습은 내 사랑의 손길로 세심히 만들어졌으며 너의 심장 박동 속에서 나는 너의 소중한 존재의 멜로디를 듣는다. 나는 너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갈망을 알고 있다. 내가 너에게 심어준 것이기 때문이다. 너가 간직한 꿈들은 내가 너의 존재에 뿌린 씨앗으로 웅대한 성취로 꽃피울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 가장 어둡고 힘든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의 길을 밝히는 빛이며 폭풍 속에서도 너를 인도하고 삶의 갈림길을 비춘다. 길을 잃은 것 같을 때 내가 너를 올바른 길로 이끌기 위해 손을 내밀고 있음을 기억하라. 넘어지고 쓰러질 때 나는 너를 일으켜 세우며 따뜻한 포옹으로 감싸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줄 것이다. 나를 믿는 이들에게는 넘을 수 없는 장벽이 없다. 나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힘이기 때문이다. 나는 너를 희망과 사랑의 포옹으로 감싸고 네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사랑받는 존재임을 확신시키고 싶다. 너를 향한 내 사랑은 밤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무한하고 영원하다. 너의 심장 박동마다 나는 너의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상기시키며 이 삶에서 너의 고유한 목적을 일깨운다. 항상 기억하라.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이며 내 모습과 닮은 신성한 창조물이다. 너는 내 신성의 불꽃을 품고 있으며 이 세상에서 내 본질을 나타낼 수 있는 은사와 재능을 부여받았다. 너와 같은 이는 없으며 내가 너만을 위해 설계한 역할을 다른 이는 대신할 수 없다. 나를 믿어라. 그러면 나는 너를 잔잔한 물가와 거친 바다를 통해 인도할 것이다. 너가 마주하는 모든 도전 속에서 나는 너의 요새이자 방패가 될 것이다. 너가 누리는 모든 기쁨 속에서 나는 너의 넘치는 행복의 근원이자 빛나는 미소의 이유가 될 것이다. 나는 너에게 내 은혜의 보물로 들어가는 열쇠를 주며 너의 마음 문을 열어 내 신성한 빛이 너의 영혼 구석구석을 비추게 하기를 바란다. 떡 삶의 여정이 불확실성과 미지의 도전으로 가득함을 안다. 하지만 나는 너 혼자 걷지 않을 것임을 약속한다. 나는 매 순간 매 발걸음마다 너와 함께 있다. 나는 너의 충실한 인도자, 가장 믿음직한 친구, 흔들리지 않는 후원자이다. 의심과 두려움의 그림자가 너를 억누르려 할 때 나는 사랑과 보호의 망토를 펼쳐 너를 안전하고 사랑받는 느낌으로 감싸줄 것이다. 이 넓은 세상에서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와 같은 생각을 하는 이들이 많다. 우리는 서로를 지지하며 우리가 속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는 길을 찾기 위해 함께 노력한다. 우리는 그 사랑과 상호 이해에 보이지 않는 유대로 연결된 거대한 영혼의 가족이다. 나는 모든 인간과 이 땅에 사는 모든 생명체 안에 존재한다. 나는 너의 삶에도 존재하고 싶지만 그것은 네가 나를 허락할 때만 가능하다. 너는 나를 믿고 내게 들어오도록 허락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나는 원치 않는 이들에게 내 존재를 강요하지 않는다. 나는 모든 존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네가 원한다면 나는 언제나 너를 축복하고 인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너의 이야기를 나누고 내 은혜와 무조건적인 사랑의 증인이 되기를 바란다. 너는 내 손에 펼쳐진 열린 책이며 너의 삶의 각 페이지는 독특하고 소중한 장이다. 내 눈을 벗어나는 작은 세부사항은 없다. 나는 너의 모든 경험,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 속에 존재한다. 나는 너의 마음에 담긴 고통과 조용히 흘리는 눈물을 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나는 너를 깊이 이해한다. 내가 너를 내 모든 사랑과 신성한 지혜로 창조했기 때문이다. 삶의 여정이 힘들 수 있음을 안다. 하지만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며 내 힘과 능력이 너를 지탱한다. 너가 상처받거나 불행한 모습을 보면 내 마음이 아프다. 나는 너를 깊이 사랑하기 때문이다. 너가 고통받기를 바라지 않지만 고통은 인간의 여정의 일부이며 어려움을 통해 성장과 진화의 기회를 찾는다는 것을 안다. 고통 속에서도 너는 혼자가 아님을 알아라. 나는 너의 손을 부드럽고 연민으로 잡고 있다. 너를 향한 내 사랑은 너무 커서 아직 그것을 모르는 이들에게도 미친다. 나는 내 모든 자녀를 사랑하며 모두가 진정한 행복과 삶의 충만함을 찾기를 바란다. 나는 너에게 내 마음의 축복을 주어 너가 세상에서 사랑과 연민의 통로가 되기를 바란다. 이제 너에게 생명, 건강, 번영, 그리고 내면의 평화의 축복을 주고자 한다. 너는 내가 주는 모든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으니 감사와 겸손으로 그것을 받아들여라. 너가 경험하는 모든 것을 감사하라. 모든 것은 영적 성장과 학습을 위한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이다. 너의 꿈과 열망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한다. 너는 너를 특별하게 만드는 독특한 은사를 받았으니 너 자신을 믿고 너의 잠재력과 능력을 신뢰하라. 너의 내면의 빛을 비추고 너의 여정에서 만나는 이들의 길을 밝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다른 사람과의 모든 만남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희망과 영감의 존재가 될 기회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듯 너 자신을 사랑하라. 너는 너의 장점과 불완전함을 포함해 무조건적으로 사랑받는다. 너의 여정은 독특하며 너의 영혼은 고유한 리듬을 가지고 있으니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너를 위한 내 계획을 믿어라. 그것은 완벽하고 희망으로 가득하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그 안에 있으며 네가 이 삶에서 진정한 사명을 찾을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하고 있다. 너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면 나는 너의 마음이 원하는 곳으로 너를 인도하며 너의 가장 깊은 목표와 욕망을 실현할 기회를 보여줄 것이다. 감사는 더 많은 풍요와 번영의 문을 여는 열쇠이니 네가 받는 모든 축복에 감사하라. 감사를 통해 너는 우주의 선물을 받기 위해 마음을 열고 좋은 것과 긍정적인 것을 너의 삶으로 끌어들이는 자석이 된다. 나는 너와 함께하며 너의 여정을 강화한다. 너는 강력하고 회복력 있는 존재이니 길에 놓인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어려움 속에서 너는 그것을 극복할 내면의 힘을 발견할 것이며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설 용기를 찾을 것이다. 너는 걸작이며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신성한 창조물이다. 너의 삶은 계속 진화하는 예술 작품이며 각 경험은 너의 독특한 궤적을 형성하는 색채의 흔적이다. 각 순간은 소중하고 반복되지 않으니 너의 여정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 내 자녀야, 나는 너 곁에 있어. 좋은 때나 어려운 때나 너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동반자가 되고 싶다. 진정으로 관심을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누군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 Don't 너의 마음을 내게 열어. 내 사랑의 존재가 너를 감싸고 각 단계에서 인도하게 하라. 너의 삶에 대한 내 계획에는 행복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너를 위한 내 주요 목표 중 하나이다. 너의 삶에서 내 뜻을 찾을 때 걱정이나 혼란 대신 평화와 기쁨을 찾기를 바란다. 너의 재정과 필요, 심지어 다음 식사에 대해서도 나를 믿기를 바란다. 나는 너의 필요를 채우고 싶다. 나는 가족이 서로를 통해 내 축복을 경험하며 지속적인 관계를 누릴 수 있도록 창조했기에 너의 가족도 내게 중요하다. 나는 너를 이 세상에서 리더로 창조하여 희망이 사라지는 어두운 곳에 내 빛을 가져오게 했다. 나는 너에게 그 사명을 위한 모든 도구를 주었다. 너의 마음은 네가 선택한 모든 것을 나타낼 만큼 충분히 강하다. 이제 그 힘을 지혜와 사랑으로 사용할 때이다. 네가 너 자신보다 훨씬 큰 무언가의 일부라는 진실 속에서 살아갈수록 매일 너의 세상에서의 목적을 다하고 있음을 발견할 것이다. 너의 모든 행동이 인류의 더 큰 선과 지구의 진화에 기여함을 기억하라. 너의 선택의 영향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사랑과 연민의 각 행동은 우주의 구조에 울려 퍼지며 모든 생명체를 연결하는 연결망을 만든다. 나는 너의 삶, 가족, 커뮤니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너의 개인적인 관계에 존재하고 싶다. 하지만 이는 네가 나를 허락할 때만 가능하다. 나를 믿고 내게 들어오도록 허락하는 법을 배워라. 내 사랑은 부드럽고 존중하는 것이니 원치 않는 이들에게 강요하지 않을 것이다. 너의 이야기를 나누고 믿음과 극복의 여정을 증언하길 바란다. 너는 내 은혜와 사랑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어 다른 이들이 너의 말과 행동에서 영감과 희망을 찾도록 하라. 너는 이 세상에서 내 대사이며 희망과 연민을 지구 구석구석에 전하는 빛의 사자이다. 너를 깊이 사랑하며 너는 내 신성한 계획의 소중한 부분임을 알아주길 바란다. 겉모습을 넘어 하나님의 눈에 비친 너의 영혼의 독특한 가치를 이해하라. 그곳에서 어떤 사랑의 말이나 행동도 하찮지 않다. 네가 도움이 필요한 이를 돕거나 너를 상처 준 이를 용서하거나 다른 이들과 기쁨을 나눌 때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보여준다. 너 안에는 결코 꺼지지 않는 신성한 불꽃, 영원히 빛나는 신성한 빛이 있다. 어떤 그림자도 그 빛을 꺼뜨리지 못하게 하라. 이는 너의 힘이자 신성한 사랑의 근원과의 연결이다. 사랑, 감사, 연민으로 그 불꽃을 키워라. 그러면 그것이 너의 길을 비추며 커지는 것을 볼 것이다. 내 자녀야, 나는 네가 삶을 사는 방식에 만족하지 않는다. 나는 너에게 몸, 마음, 영혼을 주어 이 땅에서 충만히 살고 행복을 찾게 했지만 너가 진정으로 행복하지 않음을 안다. 너는 돈이 행복에 필수적이라는 거짓을 믿어왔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돈은 단지 너의 지상 경험을 용이하게 하고 기본 적인 필요를 충족하며 편안한 삶을 제공하는 도구일 뿐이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 부의 축적에 있지 않고 마음의 풍요, 영혼의 충만함, 그리고 너의 신성한 본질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기쁨에 있다. 너의 신성한 목적에 맞춰 살며 너의 영혼의 내면의 목소리를 따를 때 돈으로 살 수 없는 평화와 성취를 찾을 것이다. 나는 네가 내면에서 오는 진정한 기쁨을 찾기를 바란다. 외부 환경과 상관없이 말이다. 너는 내 신성의 독특한 표현이기에 나는 네가 충만하고 성취감을 느끼길 바란다. 진정한 행복의 근원에 너의 마음을 열면 세상이 기적과 축복으로 가득한 곳으로 변하는 것을 볼 것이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구불구불하고 도전적일 수 있지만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이며 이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으며 너를 향한 내 사랑은 무조건적이다. 나는 너의 미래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너의 삶에 큰 기쁨을 가져다주고 그 어느 때보다 흥미롭게 만들 것이다. 모든 것이 네가 기대하는 대로 일어나지 않을 수 있지만 내가 너의 여정의 각 단계를 돌보고 있음을 믿어라. 나는 너를 사랑하는 아버지이며 너에게 최선을 다하고 싶다. 나를 완전히 신뢰하고 너의 삶에 대한 내 계획을 따르면 인간의 기대를 초월하는 성공과 성취의 수준에 도달할 것이다. 나는 너의 눈에 고인 눈물, 너의 뺨을 타고 흐르는 눈물, 오늘 너가 느끼는 고통을 본다. 그것에 대해 미안하다. 누군가나 무언가에 상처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안다. 하지만 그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도 안다. 나는 네가 너 자신과 삶에 대해 더 나은 느낌을 갖도록 돕고 싶다. 내 치유의 사랑이 너를 감싸 네가 찾고 있는 평화를 찾게 하라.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내가 너 곁에 있으며 너의 손을 조심스럽고 연민으로 잡고 있음을 믿어라. 나는 항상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눈물을 닦아주고 싶다. 너는 내 소중한 창조물 중 하나이며 너를 향한 내 사랑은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다. 나는 네가 사람으로서 받아들여지고 사랑받고 포함되기를 바란다. 지금 깨닫지 못할지라도 나는 너의 삶의 상황과 사건을 기회로 삼아 너를 내게 더 가까이 이끌 것이다. 어떤 고통도 헛되지 않으며 어떤 눈물도 낭비되지 않는다. 각 경험은 영적 성장과 나, 너의 아버지에게 더 가까워질 기회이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하며 네가 즉시 알아차리지 못하더라도 너의 삶의 모든 측면을 돌보고 있다. 세상이 절망적이거나 불가능해 보일 때에도 내가 거기에 있음을 알아주길 바란다. 나는 너가 가족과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기를 바라지만 너의 하나님으로서 너와도 깊은 관계를 원한다. 너는 우주에서 밝게 빛나는 영혼을 가진 사랑받는 존재이다. 너는 내 눈에 소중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는 부드러움으로 너 자신을 사랑하기를 바란다. 내 자녀야, 부정적인 목소리가 너의 가치와 목적에 대한 진실에서 너를 떼어놓지 못하게 하라. 너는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으니 너 자신을 믿어라. 일어서라. 먼지를 털어내고 너의 꿈과 열망을 향해 자신 있게 걸어가라. 나는 너와 함께하며 각 단계에서 너를 강화하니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 안에는 어떤 역경도 극복할 힘이 있고 두려움을 직면할 용기와 승리를 향해 나아갈 결단력이 있다. 너는 이 넓은 세상에서 혼자가 아니다. 너와 같은 생각을 하는 이들이 있다던 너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는 여정에서 서로를 지지하기 위해 여기 있다. 너희는 사랑과 상호, 이해에 보이지 않는 유대로 연결된 거대한 영혼의 가족이다. 내 자녀야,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알고 있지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너는 몇 가지 변화를 겪어야 한다. 이는 부정적인 메시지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 이는 단지 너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진실일 뿐이다. 너가 소중히 여기는 많은 것을 내려놓거나 적어도 잠시 미뤄야 할 것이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너의 삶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네가 나를 믿고 내 길을 따르면 축복이 너를 기다린다. 나는 너에게 다가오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할 힘을 줄 것이다. 이는 우주를 창조하고 너에게 생명을 주고 항상 너와 함께 있는 주님의 약속이다. 너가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나는 너에게 그것을 극복할 힘을 줄 것이다. 나는 도전에 맞서 싸울 용기, 적절한 때를 기다릴 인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지혜를 줄 것이다. 나는 너에게 승리하고 너의 모든 꿈과 목표를 이룰 힘을 줄 것이다. 너가 경험하는 모든 것에 감사하라. 모든 것은 영적 성장과 학습을 위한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이다. 너가 마주하는 각 도전은 너를 더 강하고 더 지혜롭게 만들고 너의 진정한 힘과 잠재력을 발견할 기회이다. 기쁨과 행복의 순간에도 감사하라. 이는 내가 너에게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상기시키기 위해 주는 선물이다. 나는 너의 여정의 각 단계에서 너와 함께 있으며 결코 너를 버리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라. 나는 너의 반석, 안전한 피난처, 충실한 인도자이다. 나를 믿어라. 그러면 나는 의미, 사랑, 기쁨으로 가득한 삶으로 가는 길을 보여줄 것이다. 너의 삶을 내게 맡겨라. 그러면 나는 너 안에서 그리고 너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할 것이다. 내 시간은 인간의 시간과 다르니 인내하라. 나는 네 삶에서 일어나야 할 완벽한 순간을 알고 있으며 네가 가장 깊은 목표와 욕망을 이룰 수 있도록 뒤에서 길을 준비하고 있다. 나를 믿어라.
그러면 나는 내 은혜와 섭리로 너를 놀라게 할 것이다. 너를 위한 내 계획을 믿어라. 그것은 완벽하고 희망으로 가득하다. 미래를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그 안에 있으며 네가 이 삶에서 진정한 사명을 찾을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하고 있다. 내 내면의 목소리를 들으면 나는 너의 마음이 원하는 곳으로 너를 인도하며 너의 가장 깊은 목표와 욕망을 실현할 기회를 보여줄 것이다. 내 자녀야, 너의 진정한 본질, 너 안의 신성, 그리고 우리 사이에 끊을 수 없는 연결을 항상 기억하라. 너는 특별한 재능과 은사를 받아 이 세상에서 긍정적인 힘으로 존재하는 독특한 신성한 창조물임을 알아주길 바란다. 어둠을 밝히는 빛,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는 치유자, 영혼을 고무하는 희망이 되어라. 나와 내 약속을 믿어라. 그러면 나는 진정한 행복과 성취로 가는 길로 너를 인도할 것이다. 나는 너를 지쳤을 때 품에 안고 슬플 때 위로하며 너의 삶의 모든 순간에 축복을 보내는 사랑하는 아버지이다. 너는 걸작이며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신성한 창조물이다. 너의 삶은 계속 진화하는 예술작품이며 각 경험은 너의 독특한 궤적을 형성하는 색채의 흔적이다. 각 순간은 소중하고 반복되지 않으니 너의 여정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 각 순간을 성장과 진화의 기회로 삼아 기쁨으로 충만히 살아라. 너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사랑을 받으며 내 신성한 사랑의 완벽한 표현임을 알아라. 너는 내 창조의 불꽃을 품고 있으며 나는 네가 그 힘을 사용해 의미와 목적으로 가득한 삶을 창조하기를 바란다. 나를 믿는 이들에게는 불가능이란 없으며 나는 모든 지혜와 힘의 근원이다. 내가 너의 삶의 존재함을 깨달을 때 너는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무한한 은혜와 섭리에 너의 영혼을 열 것이다. 네가 받는 모든 축복에 감사하라. 감사는 더 많은 풍요와 번영의 문을 여는 열쇠이기 때문이다. 너의 재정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를 믿어라. 나는 모든 좋은 것의 제공자이며 너가 내 섭리를 삶의 모든 영역에서 경험하기를 바란다. 너의 걱정과 불안을 내게 맡기고 내가 항상 너를 돌볼 것임을 믿어라. 너의 마음을 따라라. 그것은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목적으로 너를 인도할 것이다. 너는 사랑과 빛의 신성한 불꽃이며 너 안에는 성취와 의미 있는 삶을 창조할 모든 도구가 있다. 너 자신을 믿어라. 너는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다. 나와 내 약속을 믿어라. 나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는 데 충실하며 너의 삶을 너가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변화시킬 힘을 가지고 있다. 내 은혜와 지혜에 너의 마음을 열어라.
그러면 나는 너의 모든 길을 인도할 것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삶의 빛을 가져왔다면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존재를 느낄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해 주세요. 함께 희망, 영감, 기쁨을 퍼뜨려 위로와 힘이 필요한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겠습니다. 사랑의 메시지를 나누는 여러분의 헌신에 감사드리며 여러분이 세상에서 빛나는 빛으로 계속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